할렐루야. 자, 우리 인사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자, 오늘은 에베소서 4장 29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로운 말을 합시다. 은혜로운 말을 합시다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사람들 살아가는 가운데에 참 상처를 많이 받고 상처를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것 중에 멍이 들거나 피가 나거나 뭐 불 터지거나 그래서 상처를 받는 것보다도 그러면 다 끌려가잖아요. 폭행죄로. 대부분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고 또 무엇인가 어려움을 당할 때 뭘로 가장 많이 상처를 받아요? 말이죠, 말. 내가 말에 상처를 가장 많이 받기도 하고 또 내 말은 내가 말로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말했으면 상처를 주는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참 교회 공동체 안에서 또 신앙 가운데에 항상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데 이 교회들마다 또 가정들마다 이 말 때문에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은혜로운 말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오늘 에베소 4장 29절 말씀을 주시는데, 에베소 4장 29절 말에 대해서 묵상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가운데에 문득 떠오른 한 대목이 있었습니다. 아주 상징적인 우리 주일학생애들도 다 아는 어떤 사건인데 바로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서 온 인류가 다 물에 잠겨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무지개를 좀 자주 보죠. 그렇잖아요. 하늘도 넓다 보니까 쌍무지개도 보고 참 예쁘고 좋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는 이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무지개의 약속이죠. 무지개의 약속. 근데 이 무지개란 개념이 여기서는 좀 안 좋게 쓰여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만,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 물로 심판을 받고 인류가 다시 이제 살아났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번성하고 살아가면서 창세기 11장쯤 되면요, 사람들이 탑을 하나 쌓기 시작해요. 근데 이 탑을 쌓으면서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원근각지에서 다 모여서 우리 함께 함께 살자, 하나가 되자, 그러면서 탑을 쌓아요. 그래서 어디까지 굉장히 높게 쌓습니다. 참 좋은 일이잖아요. 서로가 함께 모여서 살고 돕고 또 무엇인가를 함께 이루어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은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아주 안 좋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 사건을 쌓지 못하도록 방해하시고 또한 이걸 이제 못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바벨탑 사건 속에 숨겨진 비밀이 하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탑을 쌓았잖아요. 탑을 쌓았는데 어디까지 쌓냐고 성경의 말씀에 기록된 걸 보니까 구름 위까지 탑을 쌓자라고 되어 있어요.
왜 그렇게 높이 탑을 쌓냐? 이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의 시야에서 하나님의 영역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비가 어디서 온다고? 구름에서 오죠. 그래서 우리가 또 잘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이 또 분명히 어떻게? 물로 우리를 심판하고 죽일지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안전기구를 찾아야 돼. 안전한 곳을 찾아야 돼. 근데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 약속까지 주셔서, 무지개 약속까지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기들이 더 살고 하나님보다 더 강해지려고 그러고 또 하나님을 더 높게 되려고 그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마치 창세기 3장의 아담과 하와가 정말 하나님을 범죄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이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기술을 가지고 그걸 쌓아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걸 아주 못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 바벨탑 사건을, 바벨탑을 못 짓게 하시고 다 흩어버렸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자, 그러면 바벨탑을 못 쌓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눈을 멀게 한다든지, 아니면 손을 잘라버린다든지, 아니면 도구를 안 준다든지, 이러면 탑을 못 쌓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흩어버렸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말입니다. 말. 참 의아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말을 흩어보셨을까? 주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이들이 이렇게 나쁜 영향과 나쁜 공동체로 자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의 영향력이다? 말의 영향력이다. 한 사람이 나쁜 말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못된 말을 하면 그 말에 어떻게 해요? 자꾸 동화되고 또 동화되고 또 동화돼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공동체가 나쁜 공동체로 된다. 출애굽기 민수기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습니다. 출애굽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매일 원망과 불평을 하는 거예요. 하루는 이들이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아, 고기가 먹고 싶어. 고기도 안 주고, 우리가 만약에 애굽에 있었다면, 이집트에 있었다면 고기를 배불리 먹었을 텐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선동을 일으키고 모세를 잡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때 중요한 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로 뭐랬습니까? 몇몇 안 되는 잡족이라고 표현하는 이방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해서, 야, 고기가 너무 먹고 싶지 않아? 우리가 만약에 애굽에 있었으면 고기 배불리 먹고 물도 배불리 먹을 텐데 이 광야에 나와서 우리가 이 꼴이 뭐야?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몇 명 안 되는 사람의 말의 영향력으로 수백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다 마음을 빼앗기고 선동하고 하나님의 반기를 든 역할이 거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에 대하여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탑을 못 쌓도록 어떻게 흩어버리셨고, 그때부터 뭐가 나왔어요? 한국말, 미국말, 스페인말, 중국말, 뭐 이태리 말이 <laughs> 나왔습니다. 모든 민족 민족마다 말이 다 달라졌어요. 왜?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우리가 그때 말이 안 흩어졌으면 우리가 영어를 할 필요도 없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laughs> 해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처럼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다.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두 그룹을 나누었어요. 이쪽에 한 그룹과 이쪽에 한 그룹. 이쪽에 한 그룹에는요, 나쁜 말, 폭력적인 말을 가지고 그 말을 계속 30분 동안 읽게 하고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 그룹은 좋은 말, 착한 말, 선한 말, 온유한 말, 행복한 말, 해피한 말, 이런 말만 주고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의도적으로 그 사람들을 둘 다, 그 그룹을 둘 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게 했어요. 근데 나가는 과정 속에 트랩들을 설치했어요. 여러 가지 사람들을 부딪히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난폭한 언어를 함께 하고 있던 그 그룹에는 82%, 83%의 10명 중에 8명이 다 화를 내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싸움을 걸고 부딪히고, 그러니까 10명 중에 2명만 제외하고 어떻게 해요? 다. 그런데 방금 온유한 말, 좋은 말을 보고 읽고 30분인데 그 기간 동안 있던 사람들은 0.2%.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움이 오고 슬픔이 오고 난관이 오고 사람이 부딪히고 자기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그거를 다 어떻게 하더라? 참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틴 셀리그만이 그런 말이었습니다. 학습된 낙관주의란 표현에 보면 행복해지려면 낙관주의가 되어야 된다. 행복하려면 낙관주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집에도 굉장히, 우리 교회도 굉장히 잘 웃고 말하는 사람 참 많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낙관주의해야 되는데 그런 낙관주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쳐야 되는 거 있다. 그게 뭐냐면 언어 습관을 고쳐야 된다. 좋은 말을 쓰고 긍정의 말을 쓰고 그러면 그 사람은 항상 낙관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맥락으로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에베소 4장 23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4장 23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24절도 볼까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새 사람이 되라. 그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선포해 주세요.
그리고 난데 쭉 말씀을 따라오면서 그럼 너희가 성령으로 새롭게 되고 진리와 거룩함을 지는 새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너에게 한 가지 필요한 게 있어. 그게 바로 오늘 4장 29절의 말씀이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런 맥락으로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가 되고 성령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1번으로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뭘 해야 된다? 말 훈련을 해야 된다. 말의 습관을 고쳐야 된다. 저를 따라서 해볼까요? 말의 습관을 고치자. 자, 그러면 주님께서 이 에베소 4장 29절의 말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은혜로운 말을 하고 상처 주지 않고 상처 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두 가지의 맥락을 주면, 첫 번째는 뭐냐면 침묵 훈련이에요. 침묵 훈련. 우리가 은혜로운 말을 하고 은혜로운 말로 낙관적인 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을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을 해야 할 것 같잖아요. 계속 말을 하고 무엇인가 해야 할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먼저 뭐라고 하냐면 하지 말라가 먼저예요. 4장 29절 먼저 볼까요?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29절의 말씀을 보면 두 맥락으로 나누어져요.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말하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 맥락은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쳐라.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로운 말을 하고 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말의 습관을 하면 돼요. 첫 번째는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하면 돼요. 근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침묵훈련, 침묵훈련. 근데 뭐라고 했냐면 29절. 자, 무릇 어떻게? 더러운 말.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 더러운 말이라는 것이 두 가지 맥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진짜 욕 같은 말, 또 나쁜 말, 비하는 말도 있지만 중요한 이 더러운 말은 뭐냐면 부정적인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말이에요. 또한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말이에요. 이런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는요, 계속해서 이런 맥락으로서 주님께서 계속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레미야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온유만한 예레미야를 피택하십니다. 아주 어린 예레미야를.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그래요. 저는요, 어려서 말할 줄은 몰라요. 저는요, 알지 못해요. 저는 별로 똑똑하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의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제발 쓰지 말아주세요. 뭐 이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는데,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첫 번째, 너는 어린아이라고 말하지 말고.
너는 어린아이라고 말하지 말고 나에게 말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말하라가 먼저예요? 말하지 마라가 먼저예요? 말하지 말아라가 먼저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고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는 말을 하는 것도 참 좋겠으나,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가 은혜로운 사람, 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나는 못해, 나는 멍청해, 나는 힘이 없어, 나는 뭐 다 그래, 이렇게 자꾸만 자기를 비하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낮추는 말을 하는 것은 우리 이걸 나쁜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위대하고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나의 자녀고 백성이야. 왜 네가 네 스스로 너를 나쁘다고 해? 너를 부족하다고 그래? 너를 너무 낮춰? 이런 말이 어떤 말이라고? 나쁜 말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할렐루야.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얼굴이 못생길 수도 있어요. 목사님 너무 잘생겼지만, 그렇죠? 아무도 동의하고 있지는 않지만 고개 들지 말고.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과 똑똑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 말을 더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공부를 더 못할 수도 있어요. 돈이 더 없을 수도 있어요. 지위가 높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답게 가장 좋은 존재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만 그 사람이 은혜로운 사람이 되고 은혜로운 말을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말하지 말라는 건 뭐냐면 상대방이 어떠한 것이 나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먼저 침묵 훈련. 그 말을 받고 되뇌이고 그걸 막 쏘아붙이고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로운 말하고 성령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뭐하라고? 따라서 침묵 훈련. 다시 침묵 훈련. 침묵 훈련입니다. 왜? 모든 인류와 모든 세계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내가 나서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만약 그 사람 정말 잘못했다면 반드시 주님께서 그 사람을 벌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억울함 주님께 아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좋은 데가 있어요. 시편 39편, 우리 구약으로 넘어가서 시편 39편 한번 찾아볼까요? 구약성경 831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1절부터 읽을게요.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작은 소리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시편 39편의 말씀은 배경은 다윗인데요. 이 다윗이 어린 다윗이 아니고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이제 곧 하늘나라 갈 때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보니까 39편 말씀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뭘 물린다고요? 자갈을 먹인다. 자갈이 뭐예요? 자갈, 말에게 물리는, 또한 말을 못하게 하는 그 자갈이잖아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이제 사람들이 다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어요. 이제 실권도 없습니다. 통치 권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다윗을 공격하고 왜 빨리 안 죽냐, 모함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래도 다윗이 지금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그랬어? 어떤 녀석들이 그랬어? 그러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다윗은 첫 번째 어떻게 한다고요? 침묵훈련. 그 은혜로운 사람인 거예요. 그런 것이 내 귀에 들려도 그냥 듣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거예요. 에? 뭐 한다고? 내 입에 자갈을 먹여. 근데 사람인지라 그렇게 말을 하고 안 하고 있으면 2절에 보니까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내 마음이 근심이 더하도다. 3절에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작은 소리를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마음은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뭐 합니까? 다윗은 뭐 합니까? 그걸 참는 거예요. 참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하여서, 은혜로운 말을 우리에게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하여서는요, 일단은 침묵 훈련이 먼저입니다. 그러면 그런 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목사님, 내가 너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그러면 어떻게, 오늘 다윗을 보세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4절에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자기의 어려움과 자기의 화남을 누구에게? 누구에게? 하나님께 아뢰요. 근데 여기서 호칭이 굉장히 중요한데 39편 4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여라고 되어 있잖아요. 원문의 성경도 보면 여호와예요. 성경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을 부를 때 첫 번째 엘로힘, 그 다음에 예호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1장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한글 성경에 다 하나님이라고 써져 있지만 다 엘로힘입니다.
엘로힘이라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요, 강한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능력의 하나님 할 때 엘로힘이에요. 그래서 1장, 2장에서는요, 온 인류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은 강한 하나님이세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근데 창세기 2장 후반절 3장으로 넘어가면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바뀌어요. 뭘로 바뀌냐면 예호바로 바뀝니다. 여호와는 뭐냐면요, 아빠 같은 하나님, 관계하는 하나님, 도와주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예호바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시편 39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불러요? 여호와여라고 부르잖아요. 만약에 다윗이 하나님을 엘로힘 불렀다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힘들어요. 저것들이 나를 정말 괴롭힙니다. 나를 모함합니다. 강한 하나님이 다 쓸어버려 주세요. 라고 말한 것이 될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여기서 어떻게 여호와여? 그러면 다윗은 누구를 찾는 거예요? 관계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빠, 아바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 내 마음을 좀 만져주세요. 내 마음을 좀 돌봐주세요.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화를 화로 갚지 않고 하나님에 맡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5절의 말씀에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의 길이만큼 되게 하사 나의 일생이 주 앞에 없는 것 같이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내가 왕이라고 이렇게 자존심이 상했구나. 사람의 인생이 한 뼘이래, 한 뼘. 여기 보세요. 그 당시 고대 근동에는요, 한 팔, 야드, 한 뼘. 제일 작은 자리가 한 뼘이에요. 그러니까 왕의 인생이 얼마나 커요. 얼마나 대단해요. 그런데 가만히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니까 내 인생이 이것밖에 되지 않아. 뭐라는, 하찮은 존재밖에 되지 않아. 침묵 훈련을 하고 주님 앞에 그 자기의 마음을 다 드리고 나아가니까 내가 뭐 그리 대단한 사람이라고 화를 냈던가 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더 하고 싶은데 다음 주로 넘기기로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도 일단은 나쁜 말이든 자기 비판의 말이든 올 이번 한 주간은 참는 훈련을 합시다. 할렐루야. 데이 셰퍼드가 세 가지 황금문이라는 곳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언어를 간단하게 요약했는데 그것이 첫 번째가 그것이 참말인가, 사실인가. 두 번째는 그것이 은혜라는 그릇에 담겨 있는가. 세 번째는 그것이 공동체에 유익한 말인가를 꼭 달아보고 말하세요라고 그랬습니다.
가정 공동체든 교회 공동체든 직장 공동체든 사실인가, 은혜로운가, 그것이 공동체에 유익한가 꼭 달아보시고 이번 한 주간은 참는 훈련으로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